안녕하세요. 실력으로 증명하는 채널 머니빨로입니다. 어제 디스코드방 큰 그림 시황으로 이렇게 작성을 해드렸고, 여기에 벌침이 거하게 떴을 때 실시간 반등롱 타점이라고 실시간 타점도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65350 반익절하고 나머지는 홀딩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시황대로 따라 하셨다면은 여기서 진입하고 65350에서 익절을 하셨겠죠. 그럼 레버리지 없이 약 3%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어제 나온 저점과 고점을 정확히 캐치를 해냈죠. 실시간 시황과 타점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디스코드방 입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봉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일봉 마감이 양봉으로 마감을 해서 일봉상 사면 양봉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일봉상 사면 양봉의 경우는 중장기 상승 파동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중장기 상승 파동이 시작되는 일봉 사면 양봉의 경우는 3개 봉 중에 장대 양봉이 없어야 되고 꼬리가 긴 양봉이 포함되어 있으면 확률이 높아집니다. 한번 과거 차트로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는 장대 양봉이 있기에 제외를 하고, 여기는 일봉 사면 양봉 후 중장기 상승 파동을 형성해 주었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더 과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일봉 사면 양봉은 신뢰도가 아주 높은 상승전환 신호라는 걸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강한 상승 근거 하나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상승 근거 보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갈게요. 63.6K가 매물대상 지켜주면 의미가 아주 큰 구간인데 4시간 봉 종가상으로 한 번도 아래로 깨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승 쪽으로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겠고요. 다음은 15분 봉 볼게요. 15분 봉에서 흰선인 200EMA를 칼같이 타고 오르고 있습니다. 이것도 상승 쪽으로 의미가 큰 신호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지금 오르다가 아래로 고꾸라진다고 하더라도 다시 15분 200EMA에서 받아줄 확률이 크고 또 기회가 될 수 있겠죠. 1시간 봉입니다. 1시간 봉 보시면은 30EMA와 200EMA가 동시에 겹치게 되면서 상승의 힘을 보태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 좁혀지는 각이 수렴으로 나오게 되면서 발산을 크게 만들 수도 있겠다는 전망입니다. 4시간 봉입니다. 종합적으로 상승 근거들이 매우 많이 형성이 되었다고 보고 있으며, 대칭 상승 2파도 68850 부근에 형성이 되기에 67.8K를 넘길 수 있는 힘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67.8K 돌파 지지하는 경우에는 불장 재진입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만약 이번에 67.8K를 뚫는다면 전고점은 가볍게 넘을 거라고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새로운 강한 상승 파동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왼쪽은 과거 차트 일봉인데요. 과거 차트로 예를 들어보자면은 현재 저희가 여기서 조정을 마친 상태고 67.8K를 넘긴다면은 이제 고점을 시원하게 넘기는 이 상승 파동이 만들어질 차례라고 보고 있습니다. 변동사항이나 실시간 타점 나오는 경우에는 디스코드 방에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바이비트 대회가 진행 중인데 100명까지 상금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상위 100명이기에 예상 커트라인은 수익률 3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참여하실 때 필요하신 시드는 300불이고요. 300불로 100불만 버시면은 수익률 30%가 넘게 되는 거고 최대 상금 1000달러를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투자 관점에서는 말도 안 되게 좋은 조건인 거죠. 그래서 편하게 평소처럼 거래하시면서 1000달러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셔서 가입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고 대회 링크에서 대회 참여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